사장이요? 제가 본 학생들 중 최고였어요.
Not bad. Not bad. Not bad.
대표님.
네, 뭐죠?
내가 지금 찾아보고 있는데 창업 교육? 뭐 이런 사업에 도움이 되는 교육이 좀 있더라고요.
그거 뭐 좀 듣는다고 도움 되겠어요?
어, 와, 아, <laughs> 대표님. 아, 대표님.
그래요. 내가 힘을 내야 하는데 어리석었어.
우와.
야, 씨.
맞아요.
야, 빨리 전화해봐요.
에, 전화요?
내 힘을 내야 하는데 빨리 전화해보라고. 빨리 지금 전화해.
지금요? 지금 전화라고요?
응.
아, 알겠어요.
아, 진짜 왜 이렇게 예쁘냐.
Hi, 반가워요.
창업 강의를 한다는데 경력이 어떻게 되죠?
뭐 이것저것 대기업 위주로요. 어머, 근데 자기 코 진짜 잘 됐다. 진짜 같아.
뭐라고요?
저기 반갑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강사님.
저도요, 대표님. 귀엽네.
아니 무슨 스타트업 창업 교육인데 가격이 이렇게.
원래 좋은 강의일수록 이 투자를 해야 하는 법 아니겠습니까? 다 투자할 거야.
Just a minute. 우리 셀피 남겨야죠. 성공적인 창업 교육을 위해. One, two, cheese.
와, 요망한 년. 아니 이게 뭐예요? 완전 지만 잘 나온 걸로. 그리고 온갖 시술이란 시술은 다 한 것 같은데 어디서 지적질이야! 자연민한테!
뭐예요? 방금 왜 카메라 흔들렸어요? 뭐예요? 꺼!
이제 위기를 극복할 때가 됐죠. 좋은 강사님의 교육을 통해 우리 파인애플은 더 큰 도약을 할 것입니다. 빨리 강의 날이 됐으면 좋겠어요.
아이씨, 인기 강의라더니 왜 우리만 있어요?
내 이럴 줄 알았어. 인기 강의는 무슨.
Hi, good morning. <laughs> 우리 학생들 부지런하네.
왜 창업교육인데 우리밖에 없죠?
Of course, good question. 투자하신 만큼 저도 포커스 해야죠. My class는 모두 1대1 집중 강의랍니다. 물론 온전히 저에게 포커스해야 돼요.
당연하죠.
좋아요. 이제 시작해볼까요? Number 1. 있어 보여라. 스타트업이라고 없는 티 내면 초짜라고 무시합니다. 없어도 있는 척 해야 하는 것이 성공 창업의 지름길. 그 마케팅인 만큼 바로 포장이 중요한 거죠. 외모부터 옷차림, 차, 모든 것을 바꾸세요. 보이는 것이 사람을 만드는 시대예요. 자, 1, 2, cheese. Number 2. 바로 money. 창업한 이유가 뭐예요? 뭐니 뭐니 해도 돈이에요. 돈을 쫓아야 돼요. 돈부터 벌고 나서 이상을 생각하세요. 항상 현실이 first. 이성적으로. You understand?
대표님, 이번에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이번에 들어가면 저희랑 두 번째죠?
아, 그럼요.
아, 이 단가로는 못 해드립니다.
예?
우리가 무슨 자선업자도 아니고 최소 두 배는 해야죠.
아, 됐습니다. 됐습니다. 주세요. 주세요.
아, 멀리 안 나갑니다. 아니, 멘토님, 이거 잔고가.
아, 가만히 있어봐요. 포샵 할 거예요. 1, 2, cheese. Number 3. Self-confidence. 스스로를 믿어야 돼요. 자신감. 어디 가서든 당당하게 고개를 들어요. 착하게 순수하게 굴면 오히려 당하는 법이에요. 항상 강하게 그리고 자신감 있게 나가면 오히려 상대방은 친절하게 나오죠. 이게 바로 코리아예요.
지원을 하게 된 동기가 뭐죠?
뭐 저희한테 안 맞는 조그만 투자금이지만 그래도 뭐 타놓으면 식대 등에는 활용할 수 있을 듯 해서요.
받을 거라 생각하세요?
저희가 못 받는다면 가치를 몰라주는 것이겠죠?
아, 왜 이리 소액이 안 나지? 아, 좀 더 포즈 취해봐요.
이렇게요?
몸이 문제인가? 아, 됐어요. 포즈하면 되니까. One, two, cheese. 정말 proud해요. 어렵고 따라오기 힘든 멘토링이었는데 너무 잘해줬어요. 자, 이제 졸업이나 마찬가지니 제가 아주 특별한 상을 준비했어요.
이 상은 누가 주는 건가요?
자, 상도 받았겠다. 이제 사진 찍어야죠. One, two, cheese.
한 달간 참 보람차게 배운 것 같습니다. 다 우리 멘토님 덕분이죠. 이제 노하우는 쏙쏙 배웠으니 성장할 길밖에 없겠네요. 응? 여보세요? 아, 안녕하세요 사장님. 네? 거래를 끊겠다고요? 아니 갑자기 왜... 여보세요? 여보세요? 나 이거 뭐야?
대표님! 큰일 났어요.
아니 왜?
회사 인스타 한번 보세요.
뭐야?
여기는 돈 벌어서 치장만 하나 봐. 완전 개허세. 와, 저 표정 봐봐. 마케팅비로 명품에 차만 굴리나 보지? 아우, 믿꺼 믿꺼. 팔로우 늘리려고. <laughs> 회사의 섹스타그램이 뭐야?
대표님! 대표님 이것 좀 봐보세요.
왜?
자신감이 아닌 자만심이 대단한 회사. 앞으로 이쪽 업계에서의 투자 지원에 대해서는 가능성이 절대 없을 것입니다.
뭐야 왜 없는 병... 왜 그랬어요?
뭐가?
왜?
왜 그랬어요?
이 바닥엔 영원한 선생도 제자도 없어. 사장이요? 제가 본 학생들 중 최고였어요. 최고로 멍청한 학생.